네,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핫하디 핫한 서울에 있는 분양 정보입니다. 서울 가산 지역에 신규로 공급되는 가산어반워크 지식산업센터의 분양 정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물은 이러한 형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가 H 모양, 여긴 T 모양. 그래서 가산어반워크 1, 2 두 개의 동으로 이제 지어지겠는데요. 딱 봐도 뭔가 규모가 굉장히 커 보이죠. 현재 가산에 분양하고 있는 곳 중에서 가장 큰 현장이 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보면은 지상 20층, 지하 5층, 매머드 스케일로 가산 디지털 밸리의 랜드마크다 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길래 랜드마크까지 되느냐, 뭐 매머드 스케일이냐 한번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일단 어반워크 1은 3000평, 어반워크 2는 2074평입니다. 합하면 5000평이죠. 약 5000평에 지어지는 거고요. 연면적은 어반워크 1은 27,000, 그리고 어반워크 2는 18,600입니다. 보면은 약 연면적이 46,000평 정도입니다. 46,000평. 굉장히 큰 거죠. 46,000평이면 지하 5층부터 지상 20층. 용도는 지식산업센터와 업무지원시설, 근린생활시설이 들어가는 거고, 시공사가 대우건설이라는 게 눈에 띕니다. 최근에는 지식산업센터 점점 1군 건설사, 메이저 건설사들이 건설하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 그 어반워크도 마찬가지로 대우건설에서 시공을 하는 곳이고요. 2024년 4월 준공 예정으로 약 3년 정도 기간이 걸리는 곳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보통 지식산업센터 내가 분양을 시작해서 입주 시까지 약 2년 정도를 보통 잡는데, 여기는 뭐 규모도 되다 보니까 2024년 3년이라는 기간이 이제 걸려서 공사가 되는 곳이 되겠는데요. 현재는 청약 접수 중입니다. 청약 접수를 하고 있지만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뭐 서울권, 경기도권도 마찬가지지만 최근 지식산업센터 인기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알고 계신지 모르겠으나 분양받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됐어요. 과거에는 어땠냐? 지식산업센터 분양받으러 가면 상담을 듣고 여기가 괜찮을 것 같네, 여기가 괜찮을 것 같네, 열심히 설명을 듣고 아, 알겠다, 뭐 생각을 좀 해보겠다, 다른 데 가서 또 여기도 들어보고 분양을 뭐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내가 당장 분양받을 게 아니라. 그래서 어느 정도 생각이 들면은 뭐 여기 깎아주세요, 뭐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일단 내가 분양받는 사람이 약간 갑의 위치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고, 한번 투자해볼까 하는데 뭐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오, 뭐 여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요구를 했다면, 지금은 워낙 많은 사람들이 지식산업센터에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분양받으려는 사람들이 정말 줄을 서고 있습니다. 줄을 서다 보니까 다행히 뭐 시행사 입장에서는 편하게 자기들 입맛에 맞게 이제 시스템을 갖춰 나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어반워크 같은 경우도 분양 물량을 한 번에 다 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일단 회차를 나눠서 이번 회차에는 몇 층, 몇 개 호실을 오픈한다. 이게 다 마무리되고 나면 다음 회차에는 몇 층, 몇 개 호실을 분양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분양을 이제 한 개 층을 내놨다, 두 개 층을 내놨다 했을 때도 저 여기 할래요, 저 여기 할래요 했을 때 다 받아주는 게 아닙니다. 우선 층 계약하는 사람을 우선권을 줍니다. 난 한 층 받겠다. 한 층을 받겠다라고 하는 건 보통 실수요 기업 입장에서 하는 거죠. 기업이 한 층을 받겠다. 그러면 다 대기, 그냥 눈만 깜빡거리고 있다 끝나는 겁니다. 실수요. 혹은 이제 투자자다. 내가 투자할 건데 나는 한 층을 받겠다. 그럴 수 있죠. 뭐 돈이 정말 많으신 분, 뭐 여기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확신이 정말 크신 분이라면은 나는 과감하게 한 층 받겠다. 그러면 이제 시행사 입장에서는 아, 이분께 분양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하는 겁니다. 이게 뭐 여기 가산뿐만 아니라 뭐 여기저기 지금 분양하는 곳들은 서울권 지식산업센터, 뭐 경기권 지식산업센터도 마찬가지지만 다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 사람들이 워낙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인기가 높아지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어반워크 현장 같은 경우도 내가 지금 한 개 호실을 받아볼까, 두 개 호실을 받아볼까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은 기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왜냐? 지금 이번 회차에서 이제 나온 물량들도 현재 그 진행 과정을 보면은 한 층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계약자, 여러 개 호실 분양받는 사람들이 먼저 가져갔고, 지금 남아있는 물량을 보면은 이제 약간 면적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좀 선호가 조금 떨어진, 인기가, 저희가 추천해 드리는 건 일단 뭐 위치 좋은, 조망 좋고 나중에 뭐 임대 맞추기도 수월할 것이고 되팔기에도 그나마 수월한, 뭐 사람들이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호실을 먼저 추천을 드리는데 그런 쪽은 다 계약이 됐고요. 지금 남아있는 잔여 호실, 계약이 그 청약을 할 수 있는 호실들은 약간 좀 떨어지는, 그래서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는 호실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여기 인기가 좋다 보니까 금방 나갈 거고요. 그래서 지금 다음 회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회차, 이번 회차에는 몇 층, 몇 개 호실을 오픈한다 했을 때 또 이제 다계약자 우선이니까 봐야 되죠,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일단 뭐 어느 정도 의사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서 접수를 받아서 일단 모으고 있습니다. 아, 두 개 호실 받을 거다, 한 개 호실 받을 거다, 두 개, 세 개, 뭐 이렇게 모아서 어느 정도 규모를 합쳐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분양받을 예정이다. 우리가 10개 호실을 받을 예정이다. 그럼 이제 받기로 한 만큼 이제 나눠서 이렇게 배분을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슨 지식산업센터가 그래, 지식산업센터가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저도 사실 이런 분위기까지 될 줄은 몰랐는데 점점 이렇다 보니까 뭐 가격도 올라가고 있고, 가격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뭐 기존에 있던 것들은 시세 차익을 보는 거고, 최근 뭐 분양했던 것들은 다 금방금방 끝나버리니까 뭐 시세에 맞춰서 프리미엄이 형성되는 거죠. 그러니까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부동산이긴 하지만 시세 차익까지도 볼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가산의 분위기 그리고 어반워크의 분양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청약 접수 중이다. 입지 환경 보시면 가산 디지털 단지는 1호선과 7호선 더블 역세권이죠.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6번 출구로 나와서 길을 건너서 이렇게 돌아서 꺾어서 길을 하나 더 건넙니다. 구 양지사 자리죠. 양지사로도 많이 알려진 곳인데 여기 46,000평, 그리고 지하철역에서는 도보로 5분입니다. 5분. 그리고 현재 분양 가격은 1250에서 평당가가 1250에서 1300으로 잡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비싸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비싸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조금 더 이제 주변 상황과 현재 분위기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뭐 서울권, 경기권 지역별로 한번 그 현재 흐름, 뭐 현재 시세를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텐데, 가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앞에 창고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동광에서 뭐 분양을 한다 뭐 이렇게 알리지도 않았는데 뭐 그 시작하기도 전에 청약에서 다 끝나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분양가는 약 1150 정도로 마무리가 됐고요. 1150이고 여긴 지금 1250에서 1300. 그리고 또 분양하는 곳 중에 한성컴퓨터 부지는 여기는 좀 위치는 여기보다 낮죠. 지하철역에서 4번 출구로 나와서 2분 거리입니다. 도보 2분 거리. 여기 정도 되면 정말 초역세권이라 할 수 있죠. 하지만 입지는 최고지만 규모는 약간 떨어집니다. 11,000평입니다. 연면적 11,000평. 여기는 지금 1,450입니다. 평당가 1,450. 여기도 뭐 비싸다 비싸다 하지만 여기도 분양받기 굉장히 힘듭니다. 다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다 계약 호실 우선권을 부여하기 때문에 뭐 층단위 뭐 난 10개 받겠다, 난 5개 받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먼저 우선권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1개, 2개 하시는 분들은 조금 기다려서 뭐 저희가 이렇게 모으고 모아서 규모를 좀 불려서 이제 청약을 진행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가 1450인데 이것도 다소 비싸다 느낄 수 있는데 요 옆으로 이제 쭉 넘어가면은 굉장히 애매한, 뭐 입지가 지하철역 가까운 것도 아니고 그런 곳에 있는 그 해피랜드 부지죠. 해피랜드 부지가 지금 계속 올라서 아직 분양 전인데 약 1600만 원 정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쪽 앞라인으로도 여기 부지가 그렇게 넓은 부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규모 면에서 크진 않을 텐데 뭐 1600, 1700 정도로 이제 분양을 시작하려고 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 지하철역에서 떨어져 있는 이 정도 규모 위치가 되겠죠. 봤을 때, 반경을 봤을 때 이 정도 됐을 텐데 1600, 1700이다. 그리고 여기 1450이 줄 서서 서로 분양을 받겠다고 하는 인기다 라고 하니까 여기 5분 거리면은 뭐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그래도 역세권이죠. 충분히 다닐 수 있는 거리입니다. 1250, 1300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싼 거 아니냐라는 인식들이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왔다가 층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최근에는. 그리고 서로 분양을 받으려고 지금 저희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분양이 지금 이런 분위기로 간다면 금방 이제 시작하면은 계약 시작하고 바로 마무리가 될 거고요. 마무리가 되면 그때부터는 뭐 주변 시세에 맞춰서 프리미엄이 형성이 될 텐데, 이 기존에 건축된 곳들 SKV1, 뭐 W 이런 데를 보면은 매매 거래 시세가 지금 1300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1300 시세. 그리고 이거는 계속 지금도 오르고 있어요. 아파트 과거에 한 2, 3년 전에 올릴 때처럼 내놨다가 매수자가 하겠다 의상을 보이면, 아 잠깐 내가 지금 고민해 보니까 지금 팔면 안 되겠다, 다시 걷어들여야겠다. 기억하시죠? 뉴스에서도 많이 보셨을 테고, 정말 부동산 하면서도 이런 상황 많이 겪었었는데, 지식산업센터도 지금 이러한 분위기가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놨다가 평당 1300에 내놨다가 다시 걷어들이고, 뭐냐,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여기도 1450이면 비싼데 뭐 앞에 이 다음에 분양할 것들이 1600, 1700 뭐 얘기를 이 근방에서 얘기를 한다. 그럼 1450도 굉장히 싸다 느끼는 거죠. 보면 여기 뭐 2분 거리고 여기는 5분 거리다. 3분 차인데 뭐 그렇게 큰 그거 없고, 여기는 일단 규모 면에서 이 일대에서 랜드마크다 할 수 있는 46,000평 연면적을 가진 두 개 동으로 올라오는 곳인데, 아무래도 뭐 입지가 최고거나 규모가 최고다, 뭐 둘 중에 하나 최고면은 절대 인기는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 기업 입장에서도, 왜냐하면 이 일대에 가장 좋은 건물에 입주하고 싶은 게 기업의 마음이죠. 우리 회사 저기 있다. 뭐 남들한테 보이기도 괜히 좀 어깨에 힘 들어가고 그런 게 있잖아요. 나는 내가 회사 어차피 입주할 거면 뭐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더 비싼 임대료를 받을 것도 아닙니다. 여기는 요 라인대로 임대료 시세가 있겠죠. 그래서 그 시세만큼을 받게 될 건데, 뭐 이러한 곳에 뭐 지금 1250, 1300이라고 한다면 평당가로 봤을 때 큰 부담이 없는 금액이 되는 거죠. 높은 게 아닙니다, 절대. 여기 사놓고도 뭐 시세 차익을, 뭐 프리미엄을 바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